안녕하세요. 개미들의 형 개미형입니다. 비트코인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우리가 체크해 봐야 할 포인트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. 첫 번째로 상승을 했을 때 강력한 저항대는 어디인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요. 두 번째로 이 상태로 눌림이 왔을 때 어느 부분을 지켜줘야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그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힘이 됩니다. 제가 어제 영상에서 상승을 하기 위해서, 이 상승 추세로 올라타기 위해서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렸었죠. 23K, 첫 번째로는 22.7K가 몸통으로 뚫린다라고 하면 상승의 힘을 가져가기 위한 첫 단추가 끼워졌다라고 보지만 23K가 일봉상 몸통으로 돌파됐을 때는 높은 확률로 이 고점, 이때 있었던 고점을 두드리러 갈 수 있다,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렇게 돌파가 나왔고요. 지금은 비트코인이 분명 좋은 위치에 있는 건 사실입니다. 지금 이 상승 추세, 이 핑크색 라인과 이 보라색 라인 보이시죠? 이 추세, 이 상단에 있는 추세를 뚫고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이 상단을 테스트할 수 있는 위치까지 끌고 올라왔다, 그렇게 보입니다. 확률도 높아졌고요. 하지만 우리는 항상 의심을 해야 돼요. 왜냐면 우리가 이때 이제 하락할 때도 지지가 나오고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놨듯이 지금 좋은 위치에 있지만 언제든지 시장은 다시 급변할 수 있다라는 그런 유연한 생각을 갖고 있어야 또 이 행동도 유연하게 할 수가 있어요. 내 생각과 반대로 갔을 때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으니까요. 언제나 가능성은 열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은 지금 상승이 더 유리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눌림이 왔을 때 어느 부분을 지켜줘야 되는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면, 첫 번째로 23838, 이 초록색 라인입니다. 여기서도 보면 이 4시간 봉상 이렇게 돌파가 나왔고요. 이렇게 지지가 나오고 상승을 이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이 23838은 이렇게 하단 부위를 보면 이 보라색 채널과 또 이 의미 있었던 이 핑크색 이 두 채널이 의미가 있습니다. 우리가 지켜봤죠. 이 하락할 때도 이 하단 라인 지지가 나왔고요. 또 깨졌을 때는 큰 하락이 나왔던 채널이에요. 이렇게 채널과 중요 지지 라인이 이렇게 겹쳐 있고요.
이 부분을 깨고 내려가는 건 괜찮다 하지만 일봉상 몸통으로 이렇게 지켜주고 올라와 있어야 된다라고 봐요. 그러면 빠르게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보고요. 이 부분이 깨진다라고 하면 어떤 의미로 볼 수 있냐? 그러면 어제 제가 중요 부분으로 말씀드렸던 23K 그리고 이 하락 채널, 이 하늘색 채널 보이시죠? 23K와 이 하늘색 채널을 한꺼번에 깨게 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또 핑크색 채널 이 하단 부위까지 겹쳐 있으니까요. 만약에 23838이 깨지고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하방을 테스트한다라고 하면 이 핑크색 채널의 하단 부위까지는 이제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보는 거죠. 그랬을 때 또 이게 깨지고 이렇게 저항받을 수 있어요. 이 위치까지 가게 되면 다시 이 하늘색 채널, 이 하락 채널로 다시 들어오게 되는 거죠. 그냥 이 채널로만 봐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내려갔을 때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어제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23K 부분, 첫 번째로는 23.8K 23838 이 지점이고요. 두 번째는 여기입니다. 23838까지는 어떻게 깨져서 다시 올라오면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23K가 깨진다라고 하면 다시 하락 추세로 들어가게 되니까요. 이 부분을 잘 지켜보시고 이렇게 됐을 때 내가 어떻게 행동할 건지를 미리 전략을 세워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이제 올라갔을 때는 어디가 강력한 저항대가 될 수 있나? 일단은 지금 제가 이렇게 다 표시를 해뒀던 지점에서 다 이렇게 저항을 맞고 어떤 힘겨루기가 있었죠. 그리고 다시 올라와도 이렇게 24.8K 지금 이 부분에서 저항을 맞고 있는데요. 이 부분들은 제가 의미 있는 라인들을 다 체크해 둔 거고요. View Only 기능으로 텔레그램방 링크에 들어오시면 제가 이 TradingView View Only의 링크를 항상 올려드려요. 그래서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이 기능을 활용하시고요. 또 직접 판단하실 수 있어요. 제가 중요 라인들을 다 표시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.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고요. 또 거래소 필요하신 분들 지금 최저 수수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현물 그리고 선물 다 포함이 되고요.
제 가입 링크로 이렇게 가입을 해주시면 지금 이 혜택을 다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고요. 예, 다시 이렇게 돌아오면 중요한 이 저항 구간, 그냥 눈으로 봤을 때 딱 보이시죠? 제가 다 표시를 해뒀고 이 채널의 중간 라인에서도 저항이 걸릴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 부분이 지금 24.8K 이 부분이 지지가 나왔을 때는 이 상단, 이렇게 이 상단 계속 이렇게 저항을 맞았던 이 라인을 테스트할 수 있다. 그리고 이 중간 라인이 돌파되고 이 상단까지 올라올 정도가 되면 저는 여기가 돌파될 걸로 봅니다. 이 돌파가 됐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못한 사람들이 포모를 느낄 수가 있어요. 중요 구간이 돌파됐다라고 보이기 때문에. 하지만 이건 페이크가 될 수 있어요. 일단은 지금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되돌림이 이어지고 있는 과정이고 더 높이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. 근데 1차적으로 강력한 저항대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지점을 말씀드리면요. 이 지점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상단 라인을 표시해 드리고요. 또 이 하단 라인을 제가 표시해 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보면 28.1K에서 28.7K 이 부분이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될 수 있다. 이 상단 라인을 돌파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포모가 올 때 더 상승을 하고 이런 데서 저항을 맞고 단기 조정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왔을 때는 최소 이 부분이 뚫리고 올라가더라도 여기서는 저항을 받을 수 있다. 차분히 기다리실 필요가 있습니다. 따라붙지 마시고요. 따라붙더라도 짧게 먹고 이렇게 짧게 먹고 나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이 저항대가 돌파가 되고 만약에 굉장히 높은 곳까지 올라와 버리고요. 이렇게 지지를 받는다. 그러면 이 지지를 받았을 때 또 움직임을 보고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지 아니면 추가 하락을 볼 건지 그때 가서 결정해도 늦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생각 안 해도 되고요. 첫 번째로 이 상단 라인이 돌파가 됐을 때는 이 부분에서는 어떠한 포지션을 잡는 것보다 움직임을 지켜보고 그 다음에 포지션을 결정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이 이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올라서고 올라서고 이제 수렴을 하게 될 거예요. 어쨌든 수렴을 하게 되면 이 이평선들이 지금 이격이 굉장히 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와 줄 때까지 기다리는 그 시간에 알트코인들의 이제 상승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비트코인이 저항을 맞고 수렴을 할 때까지 지켜보도록 하고요. 지금은 좀 기다리는 게 낫다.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더라도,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고 알트코인들이 약간의 상승이 나오더라도 따라붙지 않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이런 저항에 맞고 비트코인이 눌릴 때 알트코인들은 더 한번 쭉 눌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지지를 받고 수렴을 할 때 알트코인들이 쭉 다시 반등하는 그림이 나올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런 점 참고하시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이런 중요 저항대를 참고하시고요. View Only 기능으로 보시면 이런 상단 라인들 바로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고요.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